자, <laughs> 1,2만 써놨네요. 1,2를 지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답니다. 이쪽으로 살포시 와볼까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건 몇 개의 원이 있나요? 그렇죠. 네 가지 형태의 원이 있습니다. 네 가지 원의 형태라는 말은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이렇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원들은 어디에 있냐면 1하고 3, 4분면 위에 있는 애들은 y는 x 위에 원의 중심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하고 4, 4분면에 있는 애들은 y는 마이너스 x 위에 원의 중심이 존재하는 거죠. 따라서 요 점이 있을 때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r, r이 되고 반지름도 r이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 3, 4분면이니까 둘 다 음수거든요. 따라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되고 반지름이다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이쪽에 있어요. 이제 2, 4분면에 존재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2, 4분면에 있으면 x좌표 마이너스 r이니까 마이너스 r, r이 되죠. 여기는요, x좌표는 양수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r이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니까 둘 다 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 네 개 중에 하나의 형태를 띠겠죠. 근데 1,2를 지나면서 라고 했습니다. 1,2를 지난다 라는 말은 몇 사분면에 있다는 소리죠? 네, 여기 있다는 소리죠. 1일 대 2니까 요 정도. 그럼 1사분면에 있다라는 거죠. 얘로 우리가 그 접하는 원이 어디에 있다? 1사분면 위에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식을 알아야 되겠죠. 따라서 어떻게 쓰면 되나요? 그냥 x-r의 제곱 더하기 y-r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면 끝난다 이거죠. 됐나요? 저기다 뭘 대입하면 돼요? 1,2만 대입하면 원의 넓이 뭐 이렇게 나오겠죠? 1 들어갑니다. 1-r의 제곱 더하기 2-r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식은 정리된 거 한번 볼까요? 자, 식은 어떻게 되냐면 r의 제곱 마이너스 6r 더하기 5는 0이 되고요. 따라서 r이 얼마가 되죠? 1 또는 r은 얼마가 되죠? 5가 되는데 문제에서 두 넓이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파이 더하기 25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6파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기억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보겠습니다.